우리가 가진 소망의 끝은 죽음에 있지 않고 그가 보이신 소망은 우리의 삶을 넘어서네. 한 나무에 달리셨던 그의 희생과 부활은 우리가 겪는 이곳에서의 절망을 허무네. 주가 사셨듯이 우리도 살아가리. 삶의 끝을 넘어 그와 함께 영원히. 주가 이루시니 우리도 이뤄가리. 우리 삶을 넘어 주와 함께 영원히. 우리가 가진 소망의 끝은 죽음에 있지 않고 그가 보이신 소망은 우리의 삶을 넘어서네. 그 나무에 달리셨던 그의 희생과 부활을 우리가 겪는 이곳에서의 절망을 허무네. 주가 사셨듯이 우리도 살아가리. 삶의 끝을 넘어 그와 함께 영원히. 주가 이루시니 우리도 이뤄가리. 우리 삶을 넘어 주와 함께 영원히.
오늘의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10장 7절에 나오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양의 문이라고 말씀하신 것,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서 이 말씀의 맥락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앞의 구절에 예수님은 목자와 양의 관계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그는 목자가 어떻게 양 무리의 문으로 들어가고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알기 때문에 그를 따라가는지를 설명합니다.
예수님은 선한 목자이시며 세상에 구원을 주러 오셨습니다. 그분은 안전과 우리의 평안을 위해서 우리가 들어가야 하는 문이십니다. 그분은 영생에 이르는 길입니다. 그러나 양의 문으로 들어간다는 것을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것은 우리가 길을 잃었고 구원자가 필요함을 인정하면서 겸손하게 예수님께 나아가야 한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죄를 자백하고 죄에서 돌이켜야 하며 우리를 구원하실 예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우리가 양의 문으로 들어갈 때 우리는 양떼의 일부가 됩니다. 우리는 우리를 사랑하시고 지켜주시는 선한 목자의 보살핌 아래 있습니다. 그분은 우리의 필요를 공급해 주시고 해로부터 우리를 보호해 주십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예수님을 따르고 그분의 가르침을 따라 삶을 살도록 부름받았습니다. 우리는 서로 사랑하고 섬기도록 부름받았습니다. 우리는 세상의 빛이 되어 주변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도록 부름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선한 목자를 따라 양의 문으로 들어가 그에게 영광과 존귀를 돌리는 삶을 삽시다. 예수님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시며 그를 통하지 않고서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음을 항상 기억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양의 문이 되시고 우리를 안전과 평안으로 인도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항상 당신을 따르고 당신을 공경하는 방식으로 우리의 삶을 살도록 도와주소서. 아멘. 설교가 너무 짧아서 깜짝 놀라셨죠? 네. 챗 GPT로 요한복음 10장 7절을 기반으로 해서 설교문을 작성해보라 라고 하니까 이런 설교가 나왔습니다. 챗 GPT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인공지능으로 설교문을 작성해보라 하니까 이런 설교문이 나왔습니다. 전체 걸린 시간 5분이 채 걸리지 않았습니다. 챗 GPT의 설교문을 받아서 구글 번역기를 돌려보니 약간의 너무나 어색한 그 번역문만 살짝 고치니까 이런 설교가 되었습니다. 설교를 비교해 보아도 크게 차이를 느끼지 못할 것입니다. 앞으로 여러분들 가운데 저보다 인공지능이 한 설교를 듣고 더 은혜 받는 분들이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컴퓨터는 인간이 하는 모든 일들을 하나둘씩 대체하고 있습니다. 무한한 정보의 알고리즘으로 무장한 컴퓨터는 이제 스스로의 오류를 발견하기까지 합니다. 그래서 인공지능에 자의식이 있느냐 없느냐 아주 중요한 철학적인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
요한은 아주 오래전에 우리가 살고 있는 21세기 첨단 문명이 가져올 변화된 세계가 어떠할지 알고 있었을까요? 과학기술 문명이 최고조인 시대를 살아가는 요한은 우리가 천국에 이르는 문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음을 선포해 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인류가 모든 지식을 다 쏟아놓은 슈퍼컴퓨터, 아니 그보다 더 어마어마한 지식과 용량을 지닌 인공지능을 우리가 개발한다고 해도 인공지능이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지는 못할 것입니다. 세상의 지식은 그것이 어떤 지식이든지 간에 하나의 도구에 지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은 인격이십니다. 주님은 우리와 교제하시고 우리와 함께하시고 생명의 문이 되어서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그렇게 우리는 예수라는 문을 통하여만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이지요. 이곳에서 저곳으로 이동할 때 우리는 문을 통과하게 됩니다. 문은 내가 가야 할 목적지의 입구를 상징적으로 드러내 주고 있습니다. 처음 사진 한번 보여주시죠. 이 전 사진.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셔서 제일 처음 본 이 사진은 강화에 있는 이 성공회 성당의 모습입니다. 이 성당인데 마치 우리 한옥 전통 가옥으로 진 그런 성당의 입구가 아주 인상적이죠. 그 다음 사진은 불란서 유럽에 있는 한 박물관 입구의 사진을 인터넷 구글에서 제가 찾았습니다. 그 다음은 제가 이번에 지난 여름에 안식년을 갔을 때 모로코에서 찍은 한 가옥의 집 앞에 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 문을 들어서게 되면 새로운 마음가짐을 갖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교회 문을 들어셨을 때 어떤 마음가짐으로 오셨습니까? 내가 시장에서 장을 볼 때나 혹은 쇼핑몰을 갈 때와는 다른 하나님을 만나러 가는 자리이기에 옷 매무새와 우리의 마음가짐도 달랐으리라 생각합니다. 회사로 들어가는 문은 사무실 문, 바로 오늘 하루 전쟁과 같은 일상이 시작됨을 알리는 문입니다. 일을 마치고 돌아오는 아파트 현관 문은 오늘도 하루를 무사히 마치고 다시 쉼으로 들어가는 문입니다. 내가 어디를 가든지 그 문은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의 목적과 성격이 무엇인지 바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0장에서 우리 삶에 수많은 문들이 있지만 천국의 문은, 천국에 이를 수 있는 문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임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10장 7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이어지는 9절도 같이 읽어보죠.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양은 목자의 음성에만 반응합니다. 양은 다른 사람의 목소리를 목자의 음성과 구분해내는 능력이 있습니다. 양은 목자의 음성을 듣고 세상의 수많은 다른 소리에 휩쓸려 가지 않고 목자를 따라 우리로 들어갑니다. 양에게 우리는 안전과 쉼 그리고 친밀함의 장소이지요. 양이 우리의 문을 통해 목장으로 들어가는 것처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예수 외에 다른 문으로 나아가는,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은 결코 없습니다. 다른 문이 있다라고 말하는 모든 사람은 다 거짓 선지자고 사이비 교주에 불과합니다. 양을 위해 그의 생명을 아낌없이 내어주심으로 예수는 유일한 생명의 문이 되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문을 통해서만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과 쉼, 그분과의 친밀한 교제를 누릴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우중에 우리가 예배당 문을 열고 이 자리에 앉아 들어와 있습니다. 이 문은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는 생명의 문입니다. 예배의 자리에서 하나님 천국의 문을 활짝 열고 하늘의 평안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은혜를 마음껏 누리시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편의 기도자는 의인들이 들어가는 문을 이렇게 노래하고 있죠. 118편 19절 이하의 구절인데 같이 한번 또 읽어봅니다. 내게 의의 문들을 열지어다. 내가 그리로 들어가서 여호와께 감사하리로다. 이는 여호와의 문이라. 의인들이 그리로 들어가리로다. 하나님이 만드신 의의 문, 하나님이 순수 만드신 문입니다. 이 문은 율법을 지키고 그 율법을 다 준행하는 사람들만 들어갈 수 있는 아주 아주 거룩한 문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율법을 지키기 위해 애를 썼죠. 유대인들이 천국의 문을 율법 준수를 통해 열려고 했다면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 각기 자신들의 방법으로 천국의 문을 노크했습니다. 어떤 이는 자신의 권력으로 이 문을 열 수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어떤 이는 내가 가진 세상의 지식으로 자신을 천국으로, 세상을 천국으로 만들 수 있다라고 확신했습니다. 또 어떤 이는 정치적인 이데올로기로 지상에 없는 낙원 유토피아를 건설하면 천국의 문이 열릴 것이다 라고 확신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시도는 역사 속에서 거짓임이 실패로 드러남이 증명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죄인인 우리를 위한 천국의 문을 열어주십니다. 예수의 보혈의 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십니다.
이전에 유대인들이 생각한 천국의 문, 아무나 들어갈 수 있는 문이 아니었죠. 말씀드린 것처럼 율법을 잘 지키는 사람만 이 문을 통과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의 성소, 그 성소의 가장 깊은 곳에 지성소가 자리하는데 이 지성소에는 대제사장만이 1년에 한 번 들어갑니다. 대제사장도 인간이기에 여기에서 일을 하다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제사장의 발목에는 방울을 들고 그 지성소에 들어가죠. 방울 소리가 나면 아, 대제사장이 아직도 일을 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아는데 갑자기 그 소리가 멈추게 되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지성소 안에서 죽은 것입니다. 그러면 그 줄을 잡아당겨서 그 시신을 수습하기도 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지성소에 있는 휘장이 아래서부터 위로 찢어지게 됩니다. 이제 예수의 피의 공로로 우리는 예수를 믿기만 하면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의인이 되어서 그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룩한 의인들만 들어가는 지성소로 나아갈 수 있는 것이지요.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서 이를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예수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마련해 놓으신 이 의의 문으로 들어가지 않는 자들은 다 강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요 강도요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교경협의회 모임에 갔다 왔습니다. 교경협의회가 무엇인가? 우리 중구에 있는 목사님들과 경찰서, 우리 중부경찰서가 하나가 되어서 경찰서 선교를 하는 그런 귀한 일을 감당하고 있는 곳입니다. 이 새로 부임한 서장님과 함께 차담을 나누면서 서장님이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요즘에 우리 서울 시내가 치안이 많이 좋아져서 그런 예전만큼 살인이나 강력 사건은 그렇게 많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코로나를 지나면서 제일 많이 빈번하게 일어나는 사건 중에 하나가 가정폭력이라는 거예요. 이 가정에서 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다 보니까 남편이 아내를 때리는지 아내가 남편을 <laughs> 때리는지 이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예전에는 우리나 요즘에는 아파트에 살고 있어서 도둑을 별로 이 치안이 잘 유지가 되죠. 그런데 예전에 우리가 주택에서 살 때 도둑들 문으로 들어가지 않고 담을 타고 들어오죠. 담을 타고 들어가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주인 몰래 소유를 훔치기 위해서 담을 타는 것이죠. 양을 치는 목자는 담을 넘어서 양을 훔칠 이유가 없습니다. 도둑이 아닌 이상 목자에게 문은 늘 활짝 열려있는 환영의 문이죠. 이 코로나 3년여의 시간이 참으로 어렵고 힘들었지만 이 시간에 우리에게 준 아주 유익한 깨달음이 한 가지 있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만남 또 교제가 얼마나 소중한지 새삼스럽게 깨닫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동안 여러 가지 문자도 하고 했지만 화상 채팅도 하곤 했지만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보는 것만큼 그거에 비할 수 있겠습니까? 오래된 서로 만나지 못했던 가족들 또 친한 친구들 함께 얼굴과 얼굴을 맞대어 보니 얼마나 좋습니까? 또 그 친구가 친한 친구가 또 같은 믿음의 친구다라고 한다면, 우리 교회 안에서 교제하는 분이라고 한다면 오랜만에 만나서 서로 교제하며 기도의 제목을 나누고 할 때 우리의 마음이 뜨거워지고 더 기쁨이 충만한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친한 친구가 친한 친구인 이유는 무엇일까 생각해 보면 그 친구와 우리가 수많은 시간들 또 기억들을 함께 공유하기 때문입니다. 아주 오랜 멀리 떨어진 친척보다 매주 만나는 우리 성도들이 더 가까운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그동안 힘든 삶, 서로 어려운 일들, 기도 제목을 나누면서 기뻤던 일들, 슬펐던 일들, 우리가 서로 함께 기억을 공유하기에 때로는 피를 나는 친척들, 가족들보다 더 친근하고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 자매다라는 느낌이 든 그런 이유이죠. 때로 친구와 다툴 때도 있고 오해한 적도 있어서 싸우기도 합니다. 하지만 상대의 허물도 서로들 너무 잘 압니다. 나는 너를 완벽하지 않다는 것들을 알지요. 하지만 함께하는 그 수많은 기억이 함께하기에 서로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서로의 약점을 너무나 잘 앎에도 불구하고 서로 포용하고 감싸줄 수 있기에 오랜 친구, 믿음의 친구, 베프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눈빛만 봐도 우리는 상대방이 어떠한지, 그 친구가 어떠한지를 알 수 있습니다. 요한은 주님과 교제하는 성도를 목자와 양의 관계로 비유하십니다. 목자와 양의 관계는 친구처럼 친밀한 관계이지요. 양은 그 목자의 음성을 세상의 수많은 노이즈, 이 시끄러운 소리와 구별해내는 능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양과 목자는 마치 오랜 친구처럼 친밀한 관계에 있기 때문이죠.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은 선한 목자 같은 분이었습니다. 출애굽했을 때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그들을 인도해 주셨고 걸음걸음 인도해 주십니다. 광야에 없던 길을 내시고 그들을 인도하셨으며 모든 적들로부터 마치 목자와 같이 그들을 보호해 주십니다. 또한 목자가 양의 이름을 하나하나 불렀다라고 말씀합니다. 양의 이름을 불렀다라는 것, 그 양과 친밀한 것을 나타내는 것이지만 양의 주인이 목자임을 상징적으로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양은 목자의 소유이기에 주인 대신 그 목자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며 따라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가라는 질문을 하게 되죠. 의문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남들에게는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여러 가지 방법으로 말씀하여 주시는데 나는 왜 아무리 기도해도 아무런 음성을 듣지 못하는가? 이렇게 해야 할지 저렇게 해야 될지 갈등의 상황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의 음성을 어떻게 우리가 들을 수 있을까? 헨리 블랙가비라는 목사님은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 Experiencing God이라는 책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아주 간단한 네 가지 방법을 소개해 주고 있습니다. 새로운 것이 아니라 여러분도 너무나 잘 아는 그런 익히 아는 말씀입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가장 확실하게 알려주는 계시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공부하고 묵상하는 것도 바로 그 이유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지혜의 영을 주셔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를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들려주기 때문이죠. 금요일부터 GPS 아카데미에서 성령에 대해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시고 있는데 아직 자리가 남았습니다. 더 많은 분들 함께해 주셔서 말씀을 열심히 듣고 공부하는 우리 성도들 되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요즘에 세상에 얼마나 재미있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까? 우리의 주의를 빼앗아서 우리의 마음을 빼앗는 정말 세상의 오락거리들이 차고 넘치는 그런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 하나님에 대한 말씀에 대한 갈급함, 기도에 대한 갈급함들이 우리 안에 다 식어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사탄이 또 이를 얼마나 잘 이용하는지 모릅니다. 말씀과 기도에 더욱더 열심을 내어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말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분명한 도구였다면 두 번째 또 기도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가장 중요한 통로입니다.
말씀과 기도가 병행되어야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할 수 있습니다. 간혹 가다가 기도만 하시고 성경을 안 읽는 분들, 이런 분들, 기도원에서만 은사 체험을 강조하는 분들을 종종 보게 됩니다. 기도가 중요하지만 그렇게 되면 신앙이 과도한 은사주의에 빠지게 됩니다. 잘못하면 열광주의에 사로잡혀서 건강한 신앙이 자라나지 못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말씀과 기도는 우리의 신앙의 두 수레바퀴와 같은 역할을 하게 되죠. 하나님 말씀으로 교제하시고 기도로 교제하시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바로 듣는 우리 성도들 되시길 부탁드립니다. 또 한 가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방법, 하나님은 우리의 환경을 통해 말씀하시는 분이십니다. 내가 처한 환경 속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행하시는지 이를 분별하고 또 그 음성을 듣는 훈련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예전에 학교에 있을 때 한 교수님이 저랑 상담하신 적이 있습니다. 학교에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으시고 또 가정에도 힘든 일이 생겨서 가정의 위기를 겪었는데 교수님이 그러시는 거예요. 목사님, 하나님이 저를 신학교 가시라고 부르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교수님, 신학교는 인생의 모든 길이 막힐 때 가는 학교가 아닙니다. 조금 더 기도해 보시지요. 교수님 전공이 참 귀한 전공인데 그 전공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길도 얼마든지 있습니다. 조금 더 기다리면서 기도해 보시죠. 교수님 제 조언을 잘 받아주셔서 지금도 학교에서 자기 분야에서 아주 귀한 일을 감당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환경을 통해서 말씀해 주시지만 우리가 영적인 분별력, 또 우리의 마음의 귀를, 마음의 문을 닫고 있어서 이 음성이 들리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우리 환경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것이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이 말씀하시잖아요. 우리 하나님의 뜻이면 돌들도 외치리라 라고 말씀하시는데, 하나님 우리가 처한 주변의 모든 환경을 통해서 사람이나 사건이나 여러 가지 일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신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방법은 바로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우리에게 음성을 들려주십니다. 이 땅의 교회는 하나님이 이 땅에 세워주신 천국의 파출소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에게 주님이 다시 오심을 또한 천국에 있음을 알려주는 종말론적인 공동체가 바로 교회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말씀을 들을 때, 또 성도들과 함께 교제할 때 여러분, 그분들의 말씀이 그냥 나에게 아무 의미 없이 들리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음성으로 들을 수 있는 영적인 민감함을 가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성숙한 믿음의 멘토를 통해서 하나님이 음성을 들려주신다면, 또 주일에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 말씀을 읽다가 하나님이 세밀하게 음성으로 들려주신다면 그 음성을 놓치지 말고 기도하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쫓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말씀과 기도를 통해, 또 내가 처한 환경을 통해, 또 믿음의 공동체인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 음성을 듣는 것, 바로 양이 목자의 음성을 듣고 그 길을 따라가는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듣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지금 내가 닥친 어려움, 내가 지금 닥친 고난의 문제에만 집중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음성을 말씀하여 주시지만 듣지 못하는 이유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탄은 또 이를 놓치지 않고 우리를 하나님의 음성에 그 귀 기울이지 못하도록 우리의 마음을 빼앗아 버립니다. 여러분, 오랫동안 내가 기도했는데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는 것 같아라고 한다면, 그래서 지금 내가 처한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만 집중해 있다라고 한다면 잠시 눈을 감으시고, 잠시 눈을 감고 심호흡을 한번 크게 하시고 지난 날 하나님이 나에게 어떻게 역사하셨는가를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내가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일에 처해 있지만 하나님, 내 인생의 굽이굽이마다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지키시고 나를 인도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 얼마나 나에게 선한 목자이셨습니까? 하나님은 지금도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고 나를 지키고 보호하시는 분입니다. 문제는 내 마음의 문이 꽁꽁 닫혀서 그 음성을 듣지 못할 뿐이죠. 시편 121편에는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는 것을 이렇게 노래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위한 생명의 문이 되어 주신 분입니다. 그 문을 통해서만 우리는 하늘의 안식과 평화를 누릴 수 있습니다.
주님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는 은혜의 보좌로 나아갈 수 있는 문이 열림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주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과 친밀한 교제를 통해 주는 나와 더불어 나는 주와 더불어 함께 교제하는 은혜의 시간, 그 축복 누리시는 우리 모든 주의 자녀들 되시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잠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삶의 문제 또 캄캄하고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지 않는 것처럼 아무런 응답을 해주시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실 때 여러분 한번 눈을 감고 나에게 행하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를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으시고 선한 목자 되셔서 지금 오늘 여기까지 나를 인도해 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앞으로 우리의 삶도 변함없이 인도해 주십니다. 나를 천국에 이르는 그 문까지 생명의 문 되어 주셔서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그 음성 듣고 하나님 따라가겠습니다. 나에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내 마음의 문을 활짝 엽니다. 믿음의 결단하는 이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둡고 시끄러운 세상 속에서 우리의 참 목자 되어 주셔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을 따르는 주의 백성들, 주의 음성 듣고 생명의 문 되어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로 나아갈 때 함께하여 주시고 늘 동행하여 주옵소서. 지금도 영원한 진리 되셔서 우리를 생명의 문으로 인도하여 주시는 우리의 선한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